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로봇 청소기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Run 기술 가정용 로봇 청소기입니다. 저렴이 로봇 청소기로 작동법 간단하고 배터리 오래가는 제품입니다. 해외 직구 제품입니다. 4위는 샤오미 로봇청소기 10세대입니다. 가성비 로봇청소기로 작동법 간단하고 자동 먼지 비움 기능 있으며 올해 7월 출시 신제품입니다. 3위는 티피링크 물걸레 로봇청소기입니다. 자동 먼지 비움 기능 있고 올해 5월 출시 신제품이며 작동법 간단하고 먼지봉투 용량 넉넉한 제품입니다. 2위는 나르왈 물걸레 로봇청소기입니다. 완성도 높은 로봇청소기로 물걸레 열풍 건조에 물까지 채워주는 제품으로 청소 모드 다양합니다. 1위는 삼성 비스포크제트 로봇청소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쓰기 좋은 로봇청소기로 자동 먼지 비움 기능 있으며 삼성 제품으로 AS 잘 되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